구독은 자유입니다. 새로운 소식 살펴봅시다. 이번 번지넷 소식에 여러가지 좋은 뉴스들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로 다음 확장팩에선 일반 방어구도 장식으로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컨텐츠 또는 실버를 이용한다고 하니 어떻게 될지는 다음 확장팩 출시 예정으로 보이는 가을 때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각 시즌마다 방어구를 얻을 수 있는 목표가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아마 안료를 획득했던 시즌 목표 같은 것과 비슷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레이드와 오시리스의 시험 그리고 던전의 보상이 개선이 됩니다. 이 컨텐츠들에게는 최소 한 가지 이상의 액세서리가 제공이 됩니다. 오시리스의 시험용 숙련자 무기를 개발 중이라고 말하는데 아마 최고조 무기나 의식 무기로 보입니다. 오시리스의 시험용 무기, 방어구, 액세서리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오시리스의 시험 전용 새로운 방어구도 매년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아마 강철 깃발과 좀 비슷한 구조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에 추가되는 레이드는 완전히 새로운 방어구, 새로운 무기, 새로운 액세서리가 제공이 됩니다. 그런데 언제 출시된다고 하진 않았네요. 매 시즌마다 새로운 목표 무기가 추가됩니다. 아마 의식 무기를 뜻하는 걸까요? 그리고 플레이리스트를 함으로써 스킨도 잠금 해제가 가능하도록 한다고 합니다. 이제 전설 무기 장식을 에버버스에서 판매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십이 시즌부터 던전, 레이드와 비슷한 컨셉의 액세서리들은 에버버스에 추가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것 때문이겠죠? 이제 매년마다 주요 플레이리스트에 해당되는 컨텐츠에 전용 방어구들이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 방어구는 다음 시즌이 아닌 다음 확장팩에 등장합니다. 이제 광휘가루를 더 쉽게 획득할 수 있게 캐릭터별로 하는 것이 아니라 계정별로 획득이 가능하도록 방식을 바꾼다고 합니다. 광휘 engram에 삼 년차 에버버스 아이템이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매 시즌 광휘 engram이 시즌이 세 번 이상 지난 아이템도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음 십이 시즌부터 세 번 이상 지난 팔에서 십 시즌 에버버스 상품도 추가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한다면 대강 이렇습니다. 제대로 이해한 게 맞나? 그리고 계속 열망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것으로 보아 다음 시즌의 이름은 열망의 시즌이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다음 주에는 이번 시즌 마지막 강철 깃발이 시작됩니다. 다음 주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수사슴의 예봉을 얻을 수 있는 기회도 마지막 기회입니다. 만약 이번에 놓치신다면 언제 이 무기가 다시 등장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음 소식은 이제 다음 시즌부터 암상인 줄이 드디어 랜덤 스탯이 달린 경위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암상인을 통한 경위 파밍이 수월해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번진의 소식을 통해서 시스템적으로 다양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 번진의 소식은 스토리와 관련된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 진짜 본격적인 스토리 컨텐츠가 언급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은 오늘 새벽에 게임 페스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 한 시에서 두 시에 엑스박스 측에서 먼저 영상들을 공개했습니다. 차세대 엑스박스의 데스티니 가디언즈도 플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 공개는 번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피드백으로 넘어가면 에버버스 물품에 스토리와 관련된 지식이 들어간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에버버스 상품을 보지 못하거나 구매를 못했을 경우 스토리를 이해할 수 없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돼서 이번 시즌이나 다음 시즌은 힘들 수 있지만 최대한 스토리를 넣지 않도록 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